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삼 프로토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프로토스인데 일찍 나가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 여섯 시 너무 못하는데. 딱 봐도 보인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 그래요. 방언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어, 거기다 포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보호해줘야겠네. 일곱 시 내가 갈게요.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본진 포.
파일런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섯 시 간다. 십이 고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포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어, 한 시. 아이고. 사 게이트 가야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간 끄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어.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그래서 이제 따라다니니까 시간 빼내는 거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자, 어디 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를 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오, 좋았어. 오, 뭐야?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십이 가요. 한시형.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십이고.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pylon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몇 시 남았어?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pylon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신기하게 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개념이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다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유, 왜 안 와. 신개념이다. 와, 바보다. 참나.